안녕하세요. 유럽에서 축구 소식 전해드리는 ChuccuLaLiga 채널입니다. 자, 이강인 선수 굉장한 활약이 있었죠. 스트라스부르와의 리그앙 팔 차전 리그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후반 교체로 나와서 불과 삼십이 분만 뛰었는데 일 골을 기록했고 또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단순히 골만 기록한 게 아니라 그 내용이 엄청나게 뛰어난데요. 그래서 겨우 삼십이 분만 뛰고도 평점이 칠 점 오 점이나 됐습니다. 근데 단순히 골을 기록해서 이렇게 높았던 게 아니고 굉장히 활약의 퀄리티, 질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골은 물론이고 환상적인 패스들을 연속해서 보여주고 그래서 팀이 약간 침체되는 상황에서 다시 확 살아나게 만들었는데요. 일어나서 결과만 보신 분들은 사 대 이면은 무난하게 쉽게 이겼나 생각하시겠지만 파리가 이 대 영으로 앞서다가 일 실점을 하게 됩니다. 이 대 일로 돼서 경기도 굉장히 스트라스부르가 확 살아나면서 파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하게 된 거죠. 이 대 일로 실점하고 파리가 상황이 불안해지자 루초 감독이, 엔리케 감독이 바로 이강인 선수를 곧바로 투입합니다. 그러면서 경기가 또 순식간에 바뀌면서 파리가 완벽하게 압도하기 시작하는데요. 일단 이강인 선수가 투입된 다음에 바로 몇 분 만에 환상적인 패스를 보여줍니다. 바르콜라에게 연결되는 짧은 로빙 패스, 수비 사이를 뚫어내는 멋진 로빙 패스를 박스 안으로 침투시켜주면서 바르콜라가 이 볼을 받죠. 그러면서 상대 수비에 걸려 넘어지면서 페널티킥을 얻게 됩니다. 근데 차후 비디오 판독 후에 약간 페널티킥에는 미흡한 거 아니냐 그런 판정으로 페널티킥이 다시 취소되죠. 하지만 이런 상황을 만들어낸 이강인 선수의 짧은 로빙 패스, 수비수 사이를 뚫어내는 이 로빙 패스는 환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이어지는 육십구 분에 파비안에게 이강인 선수가 환상적인 킬패스를 또 날려주죠. 완전히 대각선으로 횡단하는 원터치 로빙 킬패스를 또 날려줍니다. 굉장히 멋진 패스였고요. 근데 여기서 또 아쉽게 파비안이 발이 빠른 선수가 아닙니다. 또 공을 받았는데 발이 빠르지도 않고 우왕좌왕하는 순간에 상대 수비 두 명이 붙어버리죠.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중앙으로 뛰어들어가는데 파비안이 좀 탐욕을 부리다가 이강인 선수에게 중앙으로 패스를 안 하고 자기가 잃어버리게 됩니다. 굉장히 아쉬운 장면이었고 파비안의 좀 탐욕 때문에 찬스가 날아갔죠. 그리고 또 바로 이어지는 이 분 후에 칠십일 분에는 또 이렇게 스루 패스를 날려서 완전히 앞이 활짝 열리는 그런 찬스가 나게 되죠. 그에 당황한 스트라스부르 수비가 반칙으로 끊어내면서 경고 옐로우 카드를 또 받게 됩니다. 또한 바로 이어지는 칠십이 분에는 또 택배 크로스를 날리죠. 이렇게 프리킥 찬스를 얻어서 이강인 선수가 박스 안으로 완벽하게 정확한 거의 떠먹여주는 택배 프리킥을 날립니다. 슈크리니아르 선수가 아쉽게도 헤딩슛을 미스하죠. 조금만 더 정확했으면 완벽하게 골이 될 수 있는 굉장히 정확한 프리킥이었는데 굉장히 아쉬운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후반 구십 분에 드디어 이강인 선수의 골이 터집니다. 이 계속되는 엄청난 패스들을 동료들이 뱉어내니까 구십 분에는 급기야 자기 자신이 골을 넣죠. 단짝이자 절친인 동생 네베스가 박스 안쪽으로 cutback으로 침투에 들어간 이강인 선수가 영리하게 따라 들어가서 굉장히 각도를 잘 맞춰서 네베스가 준 패스를 다이렉트로 슛, 드디어 득점을 해냅니다. 굉장히 쉬운 슈팅 같지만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골 기대값도 십육 퍼센트에 불과하고요. 골대하고 가까워 보이지만 수비수 사이에 둘러싸여 있고 골키퍼도 사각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쉬워 보이지만 또 이 장면에서 골이 나지 않는 상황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강인 선수가 굉장히 각도를 잘 조절해서 들어갔고 또 네베스 선수도 굉장히 잘 줬고 이강인 선수가 침착하게 빈 곳을 보고 찔러 넣었죠. 그래서 득점을 드디어 기록하게 됩니다. 이로써 파리는 불안불안한 이 대 일 리드 상황에서 이강인 선수가 들어가면서 완전히 경기를 압도하기 시작하면서 바로 골도 나오게 되고 계속해서 공격을 가했고 드디어 구십 분에 이강인 선수가 스스로 골까지 기록하면서 편안한 사 대 일 리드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구십이 분에 스트라스부르의 코너킥 상황에서 헤딩골 한 골 실점하면서 경기는 마무리 짓게 됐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불과 삼십이 분만 뛰고도 한 골을 기록하고 굉장히 멋진 킬패스들을 계속 생산하면서 칠 점 오 점에 굉장히 높은 평점을, 교체 선수로는 굉장히 받기 힘든 수준인데 칠 점 오 점의 평점을 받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골도 기록했지만 골 이상의 활약들이 계속 이어졌기 때문이죠. 이강인 선수가 교체로 아센시오 선수랑 바꿔서 가짜 구 번으로 들어가서 활약을 했는데요. 아센시오도 골을 기록하긴 했습니다. 물론 동료의 슈팅 골키퍼 맞고 튀어나오자 무릎으로 재차 차 넣은 살짝 약간은 주워먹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그런 골이었는데요. 골 이외에도 활약도나 기여도가 이강인 선수가 굉장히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이걸 보면서 루초 엔리케 감독도 이강인이 들어갔을 때 이 정도의 차이가 나는구나, 퀄리티의 차이가 확실하구나, 그렇게 분명히 느꼈을 겁니다. 이래서 화요일날 또 열리는 챔피언스리그의 이강인 선수의 선발 출전이 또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heatmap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짧은 시간에도 지도 곳곳에 다 표시되어 있죠. 굉장히 넓은 지역에서 팀에 기여를 했고요. 공격뿐만이 아니라 수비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또 해냈습니다. 또한 수비수나 수비형 미드필더 위치까지 내려와서 또 양 사이드를 벌려주는 전환 롱패스를 또 날렸기도 했죠. 여기서 다시 보시듯이 골 기대값도 십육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강인 선수가 아주 침착하게 노련하게 잘 넣었습니다. 수비수들의 둘러싸인데도 쉽지 않았는데도요. 패스 성공률도 구십이 퍼센트였고 방향전환 롱패스 이 회 시도하고 이 회 모두 성공했죠. 엔리케 감독이 방향전환 롱패스 이런 거를 볼을 잃어버릴까봐 싫어하지만 이강인 선수에겐 아마 예외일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강인 선수가 거의 이렇게 실패를 하지 않기 때문이죠. 롱패스도. 네, 그러면 오늘 사 대 이로 승리한 루초 엔리케 감독의 인터뷰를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De cette victoire.
Si tengo que analizar el partido, creo que es algo común para todos los entrenadores que nos quedamos sin jugadores en las treguas internacionales, que son los partidos a posteriori complicados, el primero especialmente, pero creo que hemos conseguido los dos objetivos que teníamos, que era el primero, ganar los tres puntos contra un rival muy difícil, un rival que ya sabíamos que solo había perdido un partido y que ya sabíamos que nos iba a presionar continuamente, un rival que no pierde el balón con facilidad y que sabe a lo que juega, un muy buen rival, y ya sabíamos que iba a ser difícil. Hemos cumplido el objetivo de ganar y el otro objetivo, que era el de reservar jugadores para que se recuperen de eh, los partidos con su selección y de los viajes.
Forts avec des faibles. Et qu'est-ce que vous entrevoyez de faire mardi contre Eindhoven?
Nosotros no cambiamos nuestra idea ni nuestro objetivo. El objetivo que tenemos y del que estamos plenamente convencidos es que con veintitrés jugadores somos más fuertes que con trece. Eso significa rotar y dar oportunidades a muchos jugadores y no podemos comparar competiciones. La Champions no tiene nada que ver con la Liga, pero ni en la Liga francesa, ni en la española, ni en la italiana, ni en la inglesa. Es otra competición totalmente diferente. Y nosotros eh, preparamos el partido de la mejor manera y hoy ha sido espectacular, como siempre que jugamos en el Parque de los Príncipes, la afición que tenemos. Hay que sentirse un privilegiado de ser jugador del Paris Saint-Germain, porque no hay un partido en el que no anime tu afición, no te apoye, independientemente del resultado, independientemente de cómo juguemos. Es una maravilla ser jugador del Paris Saint-Germain y es una maravilla jugar en el Parque de los Príncipes como local. Hay que tratar de disfrutarlo y de devolverlo con esfuerzo.
Bonsoir coach, Milad Kobi, P S G Community. J'ai une question par rapport à l'état physique du groupe. Est-ce que vous pouvez nous faire le point sur l'état physique avec l'enchaînement des matchs? Comment vous sentez vos joueurs sur le plan physique? Et euh, par rapport à la récupération également, comment vous estimez qu'ils qu'ils récupèrent? Merci.
Bien, estamos en el inicio del campeonato. Es evidente que hay muchos partidos porque nuestros jugadores, la mayoría son internacionales, ya sea en las absolutas o en categorías inferiores. Y bueno, intentamos controlar esos minutos, esa carga de trabajo, especialmente cuando hay viajes y viajes transoceánicos, intentamos controlar. No hay minutos para todos los jugadores, no hay descanso para todos los jugadores, pero hoy, repito, creo que hemos conseguido los dos objetivos. Eh, dar descanso a jugadores que llevan muchos minutos y muchos viajes y conseguir ganar el partido contra un muy buen Estrasburgo.
Beaucoup, beaucoup de variété dans le, dans les buteurs. Est-ce que ça, c'est un de vos grands objectifs? Est-ce que c'est surtout une grande satisfaction du coup?
Los objetivos como entrenador es desarrollar a mi equipo en la mejor medida. Eh, hasta ahora nuestro equipo dependía de individualidades, ahora no depende de ninguna individualidad, depende de la capacidad que tengamos como equipo de desarrollar eh, nuestro fútbol en ataque y en defensa. Eso significa que habrá muchos jugadores que marquen goles. Hoy han marcado cuatro, no sé ni quién ha marcado, es que me da igual quién ha marcado, ni quién ha hecho la asistencia. Lo que me interesa es que todos participemos del ataque y todos participemos de la defensa, como un equipo. Y cuando uno consigue eso, pues habrá cuatro o cinco jugadores que marquen diez, quince goles y el objetivo es el mismo. De una manera o de otra, ganar títulos y jugar lo mejor posible al fútbol.
Merci. Bonne fin de soirée.
Merci.
네, 이렇게 피에스지는 화요일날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앞두고 대량 득점하면서 사 대 이로 스트라스부르 상대로 굉장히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스트라스부르가 평균 연령이 이십일 점 칠 세에 불과할 정도로 리그앙에서 가장 어린, 평균 연령이 가장 어린 팀이고요. 그래서 득점력도 높지만 실점도 많이 하는 그런 이렇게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그런 굉장히 어리고 젊은 팀입니다. 패기가 넘치지만 또한 미숙하기도 하죠. 그래서 경기 전에 예상했던 대로 사 대 이라는 대량 득점, 그리고 또 실점도 예상대로 나온 경기였고요. 파리는 일부 주전 선수의 체력 안배에도 성공하면서 화요일날 또 챔피언스리그 경기 대비가 잘 됐습니다. 국가대표 경기로 여러 선수들이 시차나 뭐 비행이나 굉장히 경기 피로도가 심했죠. 그런 부분에 잘 안배를 해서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됐던 루초 감독 입장에서는 안심이 되는 경기 결과이자 내용이었습니다. 또한 파리는 오늘 경기 승리함으로써 모나코를 제끼고 다시 리그앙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골 득실에서 앞서면서 일 위를 다시 달리게 됐죠. 여러모로 굉장히 기분 좋았던 스트라스부르와의 리그 팔 차전이었고요. 파리는 또 이제 화요일날 치르게 되는 피에스비 아인트호벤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잘 준비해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ChuccuLaLiga 오늘 리그 팔 차전 스트라스부르와의 경기 간단 리뷰, 이강인 선수의 한 골 기록하면서 굉장히 멋진 활약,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오늘 우리 ChuccuLaLiga 채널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요. 특히 구독이요. 그럼 저희는 또 재밌고 알찬 소식 가지고 금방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Hasta luego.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